회원들은 방문 절차에 따라 온라인으로 미리 예약하고 답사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방문 하루 전인 칠월 십일 용산 어린이 정원을 방문할 수 없다는 갑작스러운 통보를 받았습니다. 관련 기관 요청에 의해 용산 어린이 정원 입장이 불가함을 알려드립니다라는 단순한 문자 한 통으로 입장 불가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 문자는 대부분의 회원들에게 발송되었으나 몇 명의 회원들은 문자를 받지 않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기준과 이유에서 입장이 불가한지는 명시하지 않은 채 그저 불가하다라는 말 한마디의 통보가 황당했습니다. 입장 불가 통보를 납득할 수가 없어서 용산 어린이정원 측에 전화해보니 입장 불가 통보 상황에 대해 명확히 이야기를 해주지 않았고 잘 모른다는 식의 대답으로 일관하며 해명을 피하기만 했습니다. 이후에는 해당 번호의 전화를 아예 받지조차 않았습니다. 저희는 어쩔 수 없이 계획된 일정을 변경하고 국립중앙박물관 답사를 통해 용산 어린이정원을 내려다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장소에 도착해보니 답사 시작 전부터 경찰들이 대학생들을 감시하며 쫓아다니고 촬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용산 어린이정원 답사 통보, 답사 불가 통보를 받은 것도 모자라서 국립중앙박물관에 방문한 저희를 어떤 이유로 경찰들이 쫓아다니면서 방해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범죄자입니까? 무엇이 두려워서 대학생들을 그렇게 감시하고 쫓아다닌 것입니까? 용산 어린이정원 입장 불가 통보 사태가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국민들과 소통하겠다며 집무실 이전을 밀어붙이고 독성물질이 가득한 용산기지를 용산 어린이